오늘 오렌지에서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초구 서초동 서리풀공원 인근에 위치한 다세대주택 통매물입니다. 대지면적 82평, 연면적 165평, 매매가 70억 원입니다. 본 다세대주택은 1.5룸 형태 19세대로 구성, 1인 소유주가 전체 호실 소유, 남향, 엘리베이터 1대, 주차 7대 가능합니다. 주택, 소규모 근린생활시설로 활용 가능합니다. 방배역, 서리풀공원, 방배공원 인근, 서울고, 상문고 8학군, 법조타운, 예술의 전당, 서울교대 인접, 주거, 오피스, 먹자골목 복합지역입니다. 서리풀공원 개발이 추진 중입니다. 본 매물은 서리풀공원 개발, GTX-C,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등 개발 호재로 높은 투자 가치와 향후 발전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적극적인 매수자에게 협의 여지가 있습니다. 오렌지는 최근 서초구 일대 다세대주택 매매를 성공적으로 중개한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의 성공적인 투자를 자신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세대주택 매매 시에는 주변 개발 계획, 임대 수요, 건물 노후도 등을 꼼꼼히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렌지에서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보세요. 지금 바로 오렌지에 문의하시면 본 매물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와 전문적인 상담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렌지는 시작부터 끝까지 고객님과 동행합니다.